양이
환희
구독해주세요.
뭐씨, 망가질 것 같은데? 뒤집다가.
하나, 둘, 셋.
아이, 내 젠장. 에이씨. <laughs> 아이, 뭐야. 에이, 망했어. 잘 못 뒤집었어. 에이씨. 괜찮아요. 맛만 좋으면 되지. <laughs>
괜찮아. <laughs>
괜찮아.
유, 맛있게 됐다.
소금 좀 찍고 있어, 내가 찍고 있어.
소금 솔솔 해줘야 돼.
아니.
감자?
응, 아, 태연이 왔네. 자, 뜨거워. 조심해. 가위 잡아.
향기.
뭔가,
바삭바삭하고 짜고
어, 감자니까 짜지, 당연히.
소금을 친 거 아니에요?
어, 소금도 쳤어.
근데, 감자 튀김 맛은 아니에요.
감자칩, 당연히 감자칩 맛이 아니지.
맛있는데?
맛있어? 태연이는 별로야?
네.
그래?
네, 감자 튀김 모양이 하나 제가 다 먹으려고 했는데.
아,
바삭바삭하고 어느 데는 짜고 어느 데 짭짤하고 어느 데는 짭짤하지 않고 그냥 감자 맛이고.
아, 나기!
근데 맛있어. 짭짤한 걸 좋아하냐고.
태연이 먹다 뱉었어.
아니, 아, 뜨거워!
뜨거워서?
뜨거워, 뜨거워. 근데 포크야,
젓가락 줬잖아, 그래서.
아까,
응.
아니, 나, 맞아, 다 먹은 거 못 써.
차이 못 쓰는데?
엄마한테 이제 태연이 젓가락 달라 그래.
엄마, 포크 주세요, 포크.
포크, 포크.
네. 네, 했어. 아, 뜨거운 거 있었어요.
응. 응. 이거 붙어 있잖아, 이렇게. 응, 전처럼.
이게 전이었어?
응, 이렇게 붙어 있는데 바삭바삭하지, 소리 들어봐. 그치?
응.
응.
아들 맛있어?
응.
진짜?
응.
다음에 또 해줄까?
네. 감자전이 아니라 감자칩이야, 엄마.
그치, 맛있어. 그렇게 하는데.
엄마, 한다가.
봐봐.
바삭바삭.
응.
엄마, 근데 이거 감자튀김은 아니라서 뭔가 아쉽다.
아쉬워요?
네, 감자튀김 모양이 아니라서 아쉬워요.
응, 알겠어.